서울시가 한옥 소유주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한옥 지원제도를 발표했습니다. 비용이 적게 드는 소규모 보수에 한해 무료로 지원을 하고 수선에 필요한 과정을 간소화한다는 겁니다. 박용기잡니다.
무료 지원의 범위는 기와 훼손으로 인한 누수나 기둥과 담장, 벽체 등에 대한 긴급 보수에 한합니다. 한옥 한 채당 한 번, 최대 이백만 원 이내에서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서울시가 배정한 예산은 일억 육천만 원. 하지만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서울시에 등록 한옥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한옥 지붕 부분 수선 신청 절차도 간소화됩니다. 지금까지는 건축물 소유 증명서와 현황사진, 설계도면과 허가서가 필요했지만 앞으로는 건축물 소유 증명서와 사진만 있으면 됩니다. 또한 한옥 수선 융자금 수수료도 현행 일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로 인하되고 은평 한옥마을 내 한옥 신축 시 심의기간도 삼십 일 단축됩니다. 현재 한옥 보전구역 내 한옥을 수선할 경우 서울시가 최대 구천만 원 보조에 추가로 구천만 원까지 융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